세부적인 개념 들어갑니다. 자, 우리가 보통 사형식 무슨 동사라고 그래요? 사형식 동사를 어 수여 동사라고 그래요. 이런 말을 씁니다. 사형식 수여 동사라는 말을 쓴다. 별표 너무 작게 했나? 그래? 크게 하자. 사형식 수여동사, 수, 수, 여. 자, 이것도 풀이하면 여러분들이 어, 조금 이해할 겁니다. 수여동사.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봤을 텐데 줄숫자, 줄여자 씁니다. 줄숫자, 줄여자 쓴다고요. 줄 썼다, 줄 썼다. 하염없이 준다는 얘기. 아낌없이 주는 게 수여동사예요. 아낌없이 주는 게 수여동사라고요. 주어 나오고 뭐가 나온다고요? 동사 나오는데 사형식 수여동사. 이걸 수여동사라고 얘기한다고요. 이렇게 나오면 뒤에 뭐 나온다 그랬어요? 간접 목적어 나오고 플러스 뒤에 직접 목적어 나오는데 간접 목적어는 누구누구에게 라고 얘기합니다. 여긴 뭐야? 방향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뭐야? 다시 하면 뒤에 나올 대상이 어디로 가는지 방향을 나타내는 게 바로 어, 요 간접 목적어예요. 이 말을 이제 역격이라고도 얘기해요. 줄여자 써가지고 수여동사, 역격. 수여동사. 수여동사에만 나오는 게 바로 뭐야? 어? 역격이라는 게 있어. 우리 주격, 목적격, 소유격 이런 거 공부했잖아.
네.
역격이라는 게 뭐냐면 줄여자, 누구누구에게 주느냐. 그걸 나타내는 게 간접 목적어예요. 요런 역할을 하죠. 요게 바로 을를이에요. 뭐뭐 을를로 해석이 됩니다. 요게 이제 소위 말하는 직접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삼, 사, 오 형식의 목적어들은 하는 역할이 제각각 달라, 얘들아. 어, 퉁치긴 하는데 그냥 목적어라고. 그래서 해석도 너희들 목적어 해석은 뭐야? 그러면 을를이요 라고 하는데 에게도 있어요. 간접 목적어도 목적어니까. 그래서 이런 걸 수여동사라고. 요건 뭐가 되냐면 어느 방향으로 간다? 이, 이 방향으로 간다. 뭐가 가느냐? 대상이 가겠죠. 그쵸? 어. 그래서 이런 건 이제 역격, 대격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안 쓸게요. 안 쓰고 수여동사라는 걸 일단 강조했어요. 아낌없이 주는 거라 했어요. 아낌없이 주는 거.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주다. 자, 그러면 이제 아까 좀 세부적으로 알아본다 그랬잖아요. 이제 조금 아까 수품 봤어요, 이미. 우리가. 그지? 어, 전체 수품 봤어요. 사형식과 오형식을 구별할 때 분명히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나왔다는 얘기는 수와 개념이 다르다. 둘 중에 하나는 달라야 돼. 간목, 직목. 자, 이제 여기 나올 수 있는 꼴들이 보통 보면 어떻게 나오냐면, 자, 봐. 명사. 명사. 이것도 되고요. 그 다음에 명사. 어? 어, 그치, 뭐 대명사는 안 돼요? 대명사도 되죠. 대명사 되죠. 이거는 안 돼요? 대명사. 여기 명사. 당연히 되죠. 다 됩니다. 대명사, 대명사는 안 돼요? 되죠. 나에게 뭔가를 주다 할 때는 me가 나올 거고 뒤엔 something이 나올 거니까 대명사, 대명사야. 대명사, 대명사. 다 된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뜻입니다. 요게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아, 그죠. 명사들. 다 명사적인 거예요. 사실 따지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다섯 번째 패턴입니다. 명사나, 자, 잘 들어. 명사나 대명사 둘 중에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나온 거예요? 그렇지.
That절. 자, 잘 들어. Whether절. 어, 선생님 whether절 나올 수 있어요? 있어요. 의문사절. 관계대명사 what절도 나오긴 하는데 드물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볼게요. 의문사절. 의문사절에 이제 예를 들면 의문대명사 what이라든가 who라든가 뭐 이런 것들 기타 등등이 나온다. 요 세 개를 꼭 알아두시고요. 잘 봐요. 요거에는 if절도 포함이 됩니다. if절. if절, whether절의 차이점은 따로 공부해야 돼요. if절, whether절이 나왔을 때는 공통적인 부분도 있지만 뒤에 or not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어, 뒤에 or not이 나와 있으면 보통 whether절을 쓰죠. 그죠? if절보단. 그렇게 구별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누고요. 이것도 어차피 세부적으로 보기로 했으니까 개념은 일단은 여기야. 완전한 구조가 나온다. 여기도 완전한 구조가 나온다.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의문사들은 뭐 의주동 어순이 중요하겠죠. 의 플러스 주 플러스 동. 이건 여러분들 어순에 주의하시면 돼요. 이런 차이죠. 어, 선생님 그러면 이거 뭐 아무 차이가 없는데요. 둘 다 완전한 문장 나온다며요. 자, 하나를 정리할게요. 하나를. 어떻게 정리하냐면 요렇게 나왔을 때가 중요하죠. 요렇게 나왔을 때 여기 나와 있는 바로 이 수여 동사와 어떻게 매칭이 되는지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누구누구에게 whether인지 이야, whether인지 아닌지, 인지 아니거든요. 요거는 해석이 뭐뭐인지 아닌지예요. 잘 봐요. 뭐뭐인지 아닌지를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치? 뭐뭐인지 아닌지를 이라고 해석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or not을 써주지 않아도 어, 생략됐다고 보면 돼요. if절 속에. 인지 아닌지. 그러다 보니까 앞에는 어떤 동사들이 주로 나오는 거냐면 얘들아, 어떤 동사가 나올 것 같아요? 의문을 나타내는 동사. 음. 의문을 나타내는 게 뭐 있어요? 대표적인 게 아까 했잖아요. ask. 어? 음. 맞지? 어, 요런 동사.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묻다. 이게 어, 가장 대표적인 동사야. 어? 어, 얘들아. 의문을 나타내는 동사. 음, 요거를 일단 여러분들이 잡아내야 돼요. 거의 아마 요걸로 승부가 날 것 같아요. whether절, if절 나오면 이제 ask 딱 체크하면 돼요. ask. ask. 알겠지? 그 다음에 이제 개념으로 들어가면 어, 뭐 무지라든가 궁금이라든가 의심이라든가 불확실이라든가 뭐 이런 어떤 개념으로 접근하면 돼요. 개념으로 접근한다면. 그런데 거의 대개 나오는 건 의문을 나타내는 ask 동사를 여러분들이 어, 발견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자, 지금 이렇게 정리했어요.
사형식 수여동사라는 점이 있는데 간목과 직목이 오고 간목, 직목은 수화 개념이 달라서 일단 무조건 달라야 돼요. 이 조건이. 그래서 앞에 건 누구누구에게 이건 을을로 직접 목적으로 했을 테고 이런 형태들이 있지만 앞에 명사나 대명사 목적격 나와주고 뒤에는 that절, whether절, if절, 의문사절이 나오는 패턴. 요게 굉장히 강하다. 또 하나 추가한다면 육십육 구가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다. 화법에서 직접 화법을 써주는 거예요. 얘들아, 화법에서 직접 화법을 써준다니까. 직접 화법. 네? 어, 어떤 거? 직접 화법. 알겠니? 직접 화법 써준다고요. 직접 화법. 직접 화법. 요렇게 쓴단 말이야. 여기. 이렇게.
뭐 뒤에
인용부호가 나오기도 한다는 얘기야. 이게. 여기 피전달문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너네 화법 안, 공부 안 했으니까 그냥 이렇게 메모만 해놔. 피전달문이 여기 나오기도 한다. 이렇게 보십시오. 피전달문이 나오기도 한다. <laughs> 뭔 말인지 몰라서 지금 내가 당황했다. 알겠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써볼게요. He said to me. 그냥 써볼게요. 너희들이 궁금해할 것 같아서. Me. 자, 육십육, 구십구가 뭔지. 그는 나에게 말했어요. 그는 나에게 말했어요. 뭐라고 말했니? 너 몇 살이니? How old are you?
안쌤.
라고 말했다. 얘들아, 이거 바꿔본다.
출동 미션.
네.
바꿔본다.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이제 요 형태가 간접화법으로 바뀌게 되면 먼저 여러분들은 피전달문에 있는 형태를 보고 전달동사를 결정해야 돼요. 이걸 바꾸는 겁니다. 여기 피전달문이 무슨 문이에요? 의문문이잖아요. 의문문이 나오면 두 가지가 있어요. 직접 의, 아, 의문문일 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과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이 있는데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의주동어순으로 써주면 되고요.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은 if나 whether절을 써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if, whether절 같은 걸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의문사 있죠? 의문사가 있으니까 의주동어순으로 써주면 되고 요때 전달 동사를 바꿉니다. 이제 간접화법으로 바꿀 때 뭘로 바꾸냐면 asked로 바꾸게 돼 있어요. 뒤에가 뭐니까 의문문이기 때문에 asked로 바꿔주고 me가 됩니다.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니? 간접 목적어가 된다는 얘기야. 얘가 간접 목적어가 되고 뒤에가 직접 목적격이 되는데 직접 목적절은 의주동이라고 그랬으니까 how old 그대로 써주고 주어 동사니까 you가 먼저 나와야 돼. 그리고 are가 그 다음에 나와야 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시제와 인칭 변화를 시켜줘야 돼. 시제와 인칭 변화. 먼저 요거를 써야 되니까 여기까지가 의잖아. 어순. 이게 직접 목적절 이거는 의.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주 나올 거고요. 주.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동사가 나올 거란 말이야. 이렇게. 그럼 주어는 얘 써야 되는데 you는 피전달문 속에 있는 이인칭은 목적어와 일치시켜주는 경향이 있어요. 알겠니?
네.
그래서 일인칭으로 바꿔주는데 여기 주어가 나올 자리니까 주격으로 I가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왔는데 이 동사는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시제를 전달 동사가 과거일 땐 피전달물 속에 인용부 속에 있는 현재는 과거로 바뀝니다. 그래서 여기는 was가 돼요. 이래야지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he asked me how old I was. 내가 몇 살인지를 물었다. 알겠죠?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런 식으로 해서 화법까지 공부했네. 자, 그래서 내가 요걸 얘기한 거예요. 이렇게 어, 바뀌는 거. 이 전달문이 어, 어순이 두 가지로 바꿀 수 있다. 의주동 어순으로 바뀌거나 의문사가 있을 때는 의주동이 되는 거고 의문사가 없을 때는 if나 뭐를 쓴다고 했어요? whether절을 써야 돼요. whether절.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가지로 바뀝니다. 간접, 간접화법으로 바뀔 때. 요럴 때 이제 요게 어, 나오기 때문에 한번 해봤고요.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되게 숨어 있는 거라서 어, 놓칠 가능성이 되게 높잖아요, 우리가. 연관을 시키면 돼요. 갑자기 화법으로 들어간 이유는 뭐 하기 위해서? 사형식 수여 동사가 어떤 역할을 하냐에 따라서 직접화법, 간접화법으로 바꿀 때도 이게 영향력을 미치더라. 요거야. 어, 보통 책들, 여러분 문법 책들 보세요. 연관 안 시켜요. 무슨 화법하고 이거 사형식 수여 동사하고 연관시키는 책이 있니? 대한민국에. 없어요. 없는데 필요하잖아. 우리가. 나중에 이거 공부할 때, 공부할 때, 어, 어, 야, 이거 옛날에 뭐 공부했던 거하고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바로 사형식 수여 동사야. 사형식 수여 동사로 바로, 어, 탈바꿈 하잖아. 직접화법이 뭘로? 간접화법으로 바꾸다, 바뀌다 보니까. 그죠? 어. 이런 거를 왜 우리가 따로 공부, 그러니까 스스로 깨우쳐야 되는데 책으로 안 나와 있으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이런 식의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본인이 깨달음을 얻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달마대사처럼 면벽 자승하고서 뭐 이렇게 한, 한 십 년을 좀, 어? 뭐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경지에 오르든가. 두 번째 방법, 그거는 힘들면 두 번째 방법은 뭐 하는 거야? 어? 그치. 그걸 깨달은 사람한테서 얻어가는 수밖에 없는 거잖아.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예요. 어떤 게 너희들한테 어, 편의성을 제공할까요? 첫 번째 방법 하려고 하고자 하는 사람 없죠, 그건. 누가 그 짓 할 거야. 근데 나는 그냥 주변 환경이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내가 나도 그러고 싶었던 게 아니에요. 나도 따지고 보다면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현장에서 우리가 얻어갈 수 있는 것들이 뭐냐면 그런 것들이에요. 현장 지식이라는 게 딴 거 없어요. 계속 수험생들하고 지지고 볶고 싸우면서 결정적으로 이제 결정적인 것들을 자꾸 체크하다 보니까 고삼 때 얘가 왜 대학 입시에 실패했을까? 얘가 왜 영어 과목이 평소에 잘 나오다가 왜 안 나와? 시험장에서 막상 안 나왔을까? 이제 이런 걸 알아내는데 굉장히 많은 세월이 필요했다는 거지, 나는. 어? 치열하게 겪다 보니까.
그러니까 대충 하는 사람들, 내가 만약에 올해 뭐 예를 들면 고삼을 뭐, 뭐 한 처음 맞는다든가 뭐 그러면 안 되겠지만 아무튼 뭐 오 년, 뭐 한 오 년째라든가 뭐 한 일 년에서 오 년 차면은 정말 초짜죠, 초짜. 고삼. 고삼 한 십 년 정도 해봐야 아이들한테도 믿음감도 줄 수 있고 아이들한테 또 뭐냐면 당당하게 자기 스스로에 대한 신뢰감을 나타낼 수 있어요. 양심적으로 좀 꺼리죠. 그러니까 내가 죄 지은 게 뭐냐면 나도 그 과정을 거쳐왔기 때문에 구십 몇 년도에 처음으로 고삼을 맡았을 때, 어? 그때 미안하다니까 지금. 근데 이상하게 내가 되게 미안해하는 아이들이 나이 들어갖고도 찾아오는 거 보면 더 미안해 또. <laughs> 그래서 술자리에서 용기 내서 얘기를 했어요. 미안하다. 너희들은 나의 임상 실험 대상이었다. <laughs> 그 바람에 너의 후배들이 탄탄하게 가고 있다. 뭐 이런 얘기 합니다. 세월이 지나니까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죠? 어. 올해 떨어진 놈 앉혀놓고 그 얘기해봐요. 어, 소주잔 날라오지. 이 선생이고 뭐고 없는 거지. 내, 내 인생 실패의 원인이 너였구나 뭐 이러면서. 어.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었던 거는 정말 내가 죄를 진 건 아니고 양심의 가책을 느낀다는 거예요. 사실. 처음 해봤지만 열심히 했지. 그 대신 <laughs> 그 대신 <coughs> 남들보다 두 배, 세 배 열심히 하려고 했어요. 노력. 노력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고삼은 정말 노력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었어. 경험이 굉장히 중요해. 그, 그 경험이라는 것도 그냥 경험이 아니야. 세월만 그냥 우리가 쌓은 경험이 아니라 깨져보기도 하고 뭔가 실패도 맛보고 해서 원인 분석이 된 경험이 중요해. 아이들한테는. 그러니까 실패의 요소들을 제대로 제거해 주는 게 중요한 거였던 거야, 나는. 어떻게 하면 얘네를 성공시킬까였는데 지금 바라보는 관점이 내가 그렇잖아요. 너희들한테도. 이렇게 하면 실패한다. 이렇게 하면 작살난다. 이렇게 하면 너희. 그러니까 맨날 그러잖아. 어? 수능 전날 꼭 듣기 일 회분 꼭 최소 일 회분, 이 회분 들어보고 가라는 얘기도 하는 게 뭐냐면 그것 때문에 실패한 아이들을 봤기 때문에, 겪었기 때문에, 듣기 때문에 실패한 애들 봤다니까요. 왜 평소에는 뭐야, 내가 듣기 강조해? 아니지. 어, 시간 투자하는 만큼 나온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근데 허와 실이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듣기 안 하고도 잘 나온다는 보장은 없는 거야. 듣기는 왜? 간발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전날 들어주는 게 시험장에서 스스로를 당황하지 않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시험장에서 심리적인 요인이 되게 중요하다니까요. 그러니까 전날 내가 꼭 해주는 얘기들이 있어요. 한 이십 분에 걸쳐서. 시험장 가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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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각인을 시키려고 노력을 하죠. 그러면 각인 안 시키면 그냥 이론적으로만 듣고 가갖고는 또 뭐야. 평소 습관대로 나오니까. 그치? 아, 그래서 이제 되게 여러 가지 요인들이 중요하다는 거죠. 실력 쌓는데 여러분들 백 퍼센트 실력 쌓아놓고 팔십 퍼센트도 발휘 못하면 그거는 뭐야? 전술 전략에서 패배한 거야, 얘들아.
그것까지 완벽하게 가져가야 돼. 그러려면 실패할 수 있는 가능성, 이랬을 때 저랬을 때 경우의 수를 두고서 그걸 평소에 이제 제거해야죠. 그 제거하는 것들이 학습이에요. 너희들이 학습을 빨리 좋은 습관으로 바꿔놓는 게 내 의무이기도 해. 영어 습관은. 자, 어찌됐든 사형식 동사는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해서 접근하면 크게 어려울 건 없어요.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시험에서 개떡같이 자꾸 매일 너희를 터치하는 게 있어. 어? 아, 나는 이거 뭐 짜증나게 다 했어. 개념 알면 됐지 뭐. 근데 <clears throat> 출제자들은 자꾸 예전에 일본식 문법에 젖어 있는 사람들이 교수인 경우에는 더럽게 많이 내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거예요. 갑자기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꿉니다. 이게 바꿔지는 이유는 뭐냐면 위치를 바꿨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위치를 바꿨냐면 직접 목적어와 간접 목적어의 위치를 바꿨다는 얘기예요. 위치를. 위치를 바꿔놓고 이렇게 합니다. 이게 성문 종합영어식, 기본영어식, 성문식 어, 문법인데 이게 나와요. 중요한 건 이게 이게 문제예요. 그래서 결국은 너희들이 요거에 대해서 간, 간략하게나마 좀 알아두는 게 좋다는 얘기예요. 이거에 대해서. 직접 목적어와 간접 목적어의 위치가 바뀌게 되면 간접 목적어가 뒤로 빠지면서 전치사를 동반해요. 그러니까 결국 저 생각을 해요. 나를 무조건 따르고 믿을 게 아니라 너희들 자꾸 뭔가를 의심하고 파고 들어가 봐야 답이 나와. 그러니까 다시 이쪽으로 왔다. 자, 그럼 이쪽으로 온 이유가 뭐냐면 출제와 관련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뭐 이론적으로 어떤 게 더 중요하냐라는 것보다도 시험에서 어떤 빈출 문제가 주로 어디에서 나오느냐가 더 중요해 나한테는. 왜? 일단 우선 너희들이 실수를 안 하게 만드는 게 내 목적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런 상태가 나왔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는 얘기예요. 지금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 위치를 바꿔줬을 때 전치사 문제가 그렇게 많이 나와요. 전치사 문제. 그래서 여기 나올 수 있는 전치사가 얘들아 잘 봐. 봐봐. to 몇 프로? 몇 프로? 아이씨, 구십구 퍼센트야. 다 to라고 생각해 일단은. 근데 아닌 것만 몇 개만 정리하면 되는 거야. for, of, on 정도만 여러분들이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 요거 때문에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일 퍼센트도 안 되는 for를 쓴다든가 뭐 이런 동사들이에요. 요런 것들 때문에 그래요. 자, 여기서 예문 달고서 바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그녀는 뭐 했습니까? 자, 뭐 bought 사줬어요. 뭘 사줬어요? 나에게요. 뭐를? 반지 하나를. 어, 링. 거꾸로 된 것 같은데? 내가 그녀에게 사줘야 되는데 그녀가 나한테 반지 사줬어. 응? 니는 나한테 코 꼈다. 뭐 이러면서. 자, 봐. 여기 이게 뭐니? 간목. 얘가 뭐니? 직목. 아, 이거 검증하는 방법은 she가 내가 아니고 내가 반지가 아니잖아. 내가 반지야? 아니지. 그지? 그러니까 앞에 거 간접 목적어, 뒤에 거 직접 목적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앞에는 누구누구에게, 이거는 뭐뭐 을, 를 이렇게 됩니다. 자, 얘들아 이거 봐봐. 바꿔봐.
<coughs> 자, 그녀는 사줬다. 여기는 변함이 없는데 a ring, 반지 사줬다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는 뭐가 나와야 되냐면 for me가 돼요. 요런 거예요. 요런 거. 거의 다가 to인데 구십구 퍼센트가 to인데 to가 아닌 것들만 알아야 되는데 그건 뭘로 가야 되냐면 동사 위주로 가야 돼요. 이렇게 for를 써주는 동사를 여러분들이 몇 개만 기억하면 됩니다. 뭐 있냐면 자, 여기다 아예 적을게요. buy 동사, make 동사, 뭐 있어요? get 동사? 아니, get 동사. 그치? 어. 맞잖아. 또 요리하다도 있는데, 그치? 음, 그래서 요거 알아두십시오. 요거 삼 종 세트예요. for를 써주는, for를 써주는. 잘, 자, 이미지, 이미지화 시켜, 잘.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고쳤을 때 간접 목적어 앞에 전치사 for가 오는 동사들입니다. 사다, 만들어주다, 자, 누구누구의 뭐뭇을 뭐, 뭐, 주다 할 때 이 get 동사, 요 네, 요 세 개, 세 개 기억하십시오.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of가 나온 동사는 여러분들이 묻다라고 뜻하는 ask하고 inquire 뭐 이런 동사 기억하시면 됩니다. 누구누구에게 뭐 무엇을 묻다 할 때 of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뭐 플레이 정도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중요하지 않으니까 일단은 여기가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사형식으로 삼형식 올렸을 때 전치사가 나오는 그 동사의 종류 중에 요 세 개가 거의 가장 출제 유력하다는 걸 꼭 염두에 두고 어, 공부해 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 사형식 수여동사 중에서 특이한 거 하나만 얘기해 볼게요. 특이한 거 하나만 얘기해. 자, a large fortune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 예문에 나와 있을 거라 아마. fortune, 이때 fortune은 행운 아닐 것 같은데요. 큰 재산이죠. 어? 큰 재산. A large fortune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본문에 있는 걸 그대로 해볼까? 본문. 그는 그는 left me 이렇게 써볼게요. 자, 이거 확인 들어가 봅니다. 지금. 자, me하고 비교해봤어. me, me는 앞에 있는 he하고 같지 않느냐. 그러니까 요거 목적어예요. 어, 같지 않아요. 얘도 목적어예요. 그럼 앞에 게 뭐가 누구누구에게 해서 간접 목적어가 되는 거고, 요게 직접 목적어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지금 left라는 동사가 뭘로 쓰였냐면 사형식 수여 동사로 쓰였어요. leave 동사는요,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거의 다 있어요. leave for 누구 어디 어디를 향해서 출발하다. leave 다음에 목적어 발언하면 어디 어디를 떠나다. 삼 형식도 되고 이 형, 아, 일 형식 된다는 거예요. 사형식일 때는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유산으로 남기다. 오형식일 때는 목적어를 목적보어된 삼, 상태로 남겨두다는 뜻이에요. 자, 형식이었을 때 얘는 누구라고요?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뭘로 남기다? 요거를 살짝 가로치면서 유산으로 남기다, 물려주다 라는 뜻입니다. 이 뜻을 기억해야 돼. 알겠니? 그래서 위에 같은 경우에는 나에게 큰 재산을 유산으로 남겼다. fortune은 돈, 운이라는 뜻만 있는 게 아니라 재산이라는 뜻도 있어.